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지금 저는 이 좋은 기업들이 많이 와서 또 이 좋은 기업에 취업하는 청년들 일자리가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해서 일자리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좋은 대기업이 많이 오고 또 일자리가 많아지면 여기에 장사도 잘 되겠지요? 커피도 많이 팔리겠지요? 근데 어떤 사람은 커피 원가가 백이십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커피 원가가 백이십 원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은 좀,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커피 장사하는 사람들 속이 활짝 뒤집어져 가지고 화병이 나서 못 살겠죠? 자영업이 또 잘 돼야지만 중산층이 생기고 또 대기업이 오면 중소기업이 거기 납품도 하고 이렇게 해서 대기업, 수출기업과 중소기업과 자영업과 또 일자리 일하는 우리 청년들 이렇게 해서 대구시가 점점 점점 활기를 차고 경제가 돌아가고 거기에서부터 우리 젊은이들이 아기를 낳으면 아기들을 또 데리고 여기 와서 외식도 하고 옷도 사 입고 놀러도 다니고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경제지요. 그런데 이 경제를 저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사실 뭐 대학을 경영학과 나왔다는 것이 아니라 저는 지금 우리 대기업 중에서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세계에서 제일 큰 백이십만 평의 반도체 공장을 경기도 평택에다가 제가 유치한 거 아시죠? 그거는 외국에 나가겠다, 한국에서 못하겠다 하는 것을 제가 평택에 유치해서 세계 최대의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경기도 또 판교가 있습니다. 판교 신도시에 아이티, 아이티밸리 에스케이부터 그 수백 개의 판교에 아이티 첨단 기업을 유치하고 세계적인 제너럴 일렉트릭, 미국의 세계 최고의 기업 에디슨이 만든 공장 그 지이 연구소도 제가 유치를 하고 프랑스의 세계적인 공중보건연구소인 파스퇴르 연구소도 제가 유치를 했습니다. 제가 많은 연구소와 세계적인 대기업을 유치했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 대구로 많이 오려면은 우선에 땅값도 싸게 해줘야 되는데 국가산단에서 우선 땅값도 싸게 해주고 세금도 또, 또 깎아줘야 됩니다. 미국 같은 데 가면 땅이 백만 평이나 이백만 평이나 전부 일 달러입니다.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백만 평 땅이 천오백 원이에요. 우리는 지금 땅값이 비싸고 또 세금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데 땅값도 깎아주고 세금도 깎아주고 또 우리 젊은이들이 일을 열심히 주게 해줘야 되는 대구는 전국에서 가장 일을 열심히 잘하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대학도 좋은 대학도 많고 학생도 많고 이래서 대구는 오히려 일자리가 부족하고 젊은 청년들이 많은데 그러다 일자리가 없으니까 전부 서울로 수도권으로 다 가버리죠. 네. 일자리가 더 많아져야 되겠죠. 네. 그래서 김문수가 확실하게 일자리 많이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 큰 문제가 있어요. 제일 문제가 지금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로 가느냐 독재로 가느냐 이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적반하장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네. 적반이라는 건 도둑이, 즉 도둑적자입니다. 도둑이 경찰의 곤봉을 뺏어가지고 경찰봉을 도둑이 뺏어가 경, 도둑이 경찰을 두들겨 패는 것을 적반하장이라고 그럽니다. 아시죠? 근데 지금 재판을 다섯 개 받는 사람이 있어요. 재판 다섯 개 받는 사람 대장동에 거기 횡령 배임부터 시작해서 북한에 또 돈을 백억을 뒤로 쌍방을 통해서 갖다 줬다. 그래서 그 부지사가, 경기도 부지사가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받아가 지금 감옥에 들어앉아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지사가 모르는 것을 부지사가 돈을 그리 갖다 준다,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지사는 지금 이제 요리조리 피해가지고 재판을 아직 받고 있는데 부지사는 이미 징역 칠 년 팔 개월 살고 있습니다. 그 외에 공직선거법에 허위사실 유포죄가 있어요. 그 뭐냐면 거짓말쟁이다. 거짓말 시켰다는 것인데 이 거짓말 시킨 걸 가지고 지금 대법원에 가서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유죄 판결 내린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특검하겠다, 청문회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바로 죄, 죄를 지어가지고 재판받아서 유죄가 나왔는데 유죄받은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오히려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는 거, 이 탄핵이라는 거는 두들겨 패는 겁니다.
이렇게 탄핵하겠다 그러고 특검, 특별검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런 것이야말로 적반하장. 이거 이렇게 해서는 대한민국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대법원장이 그렇게 하니까 대법관 숫자를 지금은 열네 명입니다. 그런데 이 열네 명을 오십, 아, 서른 명으로 늘리겠다, 백 명으로 늘리겠다, 계속 늘리겠다 그러고 대법관이 다 이 사법시험에 합격하거나 로스쿨 나와야 되는데 법조인이 아니라도, 여기 주호영 의원처럼 저런 법조인이 아니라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아주 수염 많이 난 젊은 친구 있죠? 이상한 하는 이런 사람도 이제 대법관 시킨다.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법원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래서 판사, 검사, 변호사 등 천여 명이, 천네 명이 모였어요. 천네 명이 대법원 앞에 모여가지고 성명서를 냈어요. 아니, 대법관을 어떻게 해서 법조인도 아닌 변호사도 안 하는 사람을 어떻게 법조인 하냐. 지금 어디 완전히 엉터리 데려다 가지고 재판하면은 그 피해는 국민이 보는 거 아닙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법조인이 이렇게 많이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삼권 분립 아시죠? 우리 헌법과 민주주의는 입법부, 국회와 또 대통령과 장관, 그리고 대법원장과 판사가 세 개가 딱딱 나눠져 가지고 서로 간에 간섭을 못하도록 하고 서로가 독립돼야지만 민주주의가 된다. 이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기본이죠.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고 지금 범죄자 한 사람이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모든 대통령부터 총리도 탄핵하고 장관들도 계속 탄핵해서 서른한 명을 탄핵하고 또 그것도 부족해서 지금 대법원장도 탄핵하겠다 그러고 판사도 전부 탄핵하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판사들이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겁이 나서 재판을 할 수도 없어요. 눈치를 보는 이런 판사 제대로 재판 못하겠죠. 도둑놈, 강도, 흉악범들 눈치 보는 판사가 제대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을 민주당의, 민주당의 국무총리한 이낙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낙연이는 전라남도 지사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민주당 대통령 할 때 또 총리도 했는 사람인데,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자기는 국민의힘이 너무너무 싫지만은 이런 이재명이 괴물 방탄 독재 국가를 만들어 나가는 데 대해서는 절대 찬성 못하겠다. 그래서 자기는 국민의힘 싫지만은 국민의힘 김문수는 잘할 것 같아 해서 김문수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어제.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독재 국가를 막아야 되겠죠? 우리 경제를 살려야 되겠죠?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김문수 못해요. 김문수는 이 비쩍 말라가지고 별로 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살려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여러분이 언제 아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로 언제 아십니까? 유월 삼일에 합니까? 유월 삼일 되기 전에 내일 모레도 사전투표 있는 거 아시죠? 내일 모레 사전투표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 부정선거라고 안 하시면 우리가 손해봅니다. 그래서 본투표 하시는데 사전투표를 혹시 본투표 못 가겠다, 그날 볼일 있다, 아프다, 반드시 사전투표 하셔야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는 대한민국 대통령을 뽑을 수 있죠? 여러분이 김문수 이 부족하지만은 김문수를 대통령 당선시킬 힘이 있죠? 근데 전번에는 제가 수성구에 나왔는데 저 떨어뜨려 버리더라고요. 제가 대구에서 물 한번 크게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틀림없죠? 여러분의 한 표 한 표는, 깨끗한 한 표 한 표는 대한민국 부정부패한 정치를 바꾸고 대한민국 지금 하나도 경제를 살리지 못하는 이 경제를 확실히 살릴 수 있죠. 지금 독재로 치닫고 있는 이 괴물 독재 국가를 막아내고 대한민국을 위대한 민주국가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죠. 여러분 자신 있죠? 여러분 해내실 수 있죠? 제가 박정희 대통령이 하신 말씀 제가 크게 외칠 테니까 따라해 주십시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뭉치자 이기자 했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제가 외칠 테니까 크게 따라해 주십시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여러분, 내일부터 시작되는 사전투표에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김문수 후보 이 나라의 승리 반드시 실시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만들어가겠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함께 희망찬 미래를 열어나갑시다. 우리의 대구의 발전을 이루고 국가의 발전을 이루어 나아갑시다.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들었습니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여러분, 자, 조용. 내일 모레 사전투표지요. 사전투표하라고 문자가 가는데 그다가 또 누가 장난친다고 그게 피싱이라고 보내가 겁내가 막 문의가 들어와. 우리가 사전투표라고 안내하는 거 맞으니까 내일 모레 사전투표 해주세요. 왜냐하면 유월 삼일 날 하려고 기다리다가 몸이 아프던가 급한 일이 생기던가 비가 오면 안 하면 우리만 손해야. 그래서 사전투표 하지 말라는 말은 우리를 손해 보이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웃에 이웃에 투표하러 못 가는 분 다 데리고 가셔야 되고, 투표장에 가실 때 누가 또 도장 가지고 가라 그래. 도장 가지고 가면 안 돼요. 투표용지에 도장 찍으면 무효됩니다. 그거도 우리 표를 무효 만들려고 누가 그래 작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장 절대 가져가지 마시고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가져가셔야 됩니다. 잘 알고 있어요. 예.
네, 새로운 대한민국 정정당당 김문수 대통령 대구 시민 여러분 반드시 만들어 주십시오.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우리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확인했습니다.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변화, 미래를 함께하기 위해 힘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온 국민이 하나 되는 국민의 힘, 우리는 김문수 후보와 함께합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와 함께 승리의 그날까지 힘 주십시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와 함께 하나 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유월 삼일 대구 시민 여러분들의 손으로 대통령 만들어 주십시오.
대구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주십시오. 새롭게 대한민국 정정당당 김문수 후보입니다.
분열이 아닌 화합입니다.